고린도 후서 일 장, 고린도 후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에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보내줌으로 유대로 가기를 경영하였으니
이렇게 경영할 때에 어찌 경홀히 하였으리요. 혹 경영하기를 육체를 쫓아 경영하여 예, 예 하고 아니라, 아니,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었겠느냐.
하나님은 기쁘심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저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제이 차 전도여행 때 성경에 의하면 성경에 기록된 거로는 사도행전을 기준으로 볼 때 사도 바울은 세 번에 걸쳐서 해외 선교 여행을 했습니다. 제일 차는 바나바와 함께 그 구브로섬, 사이프러스 지금 그리 배를 타고 섬으로 갔다. 구브로는 바나바의 고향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바나바가 이제 안디옥 교회의 수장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의 뜻을 존중했어요. 그리 갔다가 이제 거기서 어, 북쪽으로 어, 루스드라, 이고니온 이런 지역, 지금 터키로 치면 동남쪽 지역으로 올라가서 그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돌아왔어요. 그게 제일 차 선교여행입니다. 그리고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우리가 복음 전했던 지역에 에, 복음도 확인하고 또 복음 전하러 가자 해서 두 번째 떠날 때에, 떠나고자 할 때에 바나바하고 언쟁이 붙었어요. 왜냐하면 일 차 선교여행 때 복음의 전도단에서 이탈한 마가 요한, 마가복음을 기록한 요한, 그가 바나바의 조카였었거든요. 그 탈영을 했어요. 복음, 복음 전하다.
구브로 섬에서 육지로 올라왔을 때 거기서 말도 없이 <laughs> 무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바울은 안 된다. 그는 징계를 더 받아야 된다. 바나바는 그를 데려가자고 빡빡 우겨서 심하게 다퉈서 전도여행팀이 둘로 쪼개졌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끝내 마가 요한을 데리고 다시 구브로로 가고 키프로스 섬으로, <clears throat> 바울은 실라와 아, 실루아노 이게 나와요. 이런 일꾼들을 데리고 그 루스드라 지역, 이고니온 지역, 터키 동남부 지역, 그 복음을 일 차 여행 때 전했던 그 지역으로 들어가서 거기서부터 복음의 지경이 엄청 넓어졌죠. 그때 거기서 시작해서 계속해서 어, 서쪽으로 터키, 지금 아시아, 소아시아 지방으로 복음이 전파됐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그리로 쭉 나아가서 어, 터키 서부 끝에 지역까지 복음을 전할 때, 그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꿈에 그 마게도니아 사람을 일으켜서 꿈에, 마게도니아는 그때, 그때 유럽이에요. 아시아가 아니고. 지금도 터키까지는 아시아 혈통이고, 마게도니아 사람, 머리가 노란 사람들, 백인이 일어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 <clears throat> 하는 계시를 받고 그 해협을 건너서 유럽으로 입성하는 겁니다. 그 마게도니아 지방의 <clears throat> 복음을 전했어요. 이 차 선교여행 때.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처음에 빌립보에 복음을 전하고 데살로니가에 전하고 또 베레아에 전하고 이렇게 점점 복음을 전해서 많은 핍박 가운데 내려갔어요. 내려가서 아데네, 이 성경에는 아덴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그리스도의 수도 아덴, 그 많은 신전이 있는 그곳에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아가야 지방이라고 하는 이 고린도, 고린도가 그 아가야 지방의 주도입니다. 큰 항구 도시였는데 거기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차 선교여행 때. <clears throat> 거기 무려 일 년 반 동안이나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거기서 아볼로, 그, 그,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만나고 복음의 역사 크게 일어났어요. 그렇게 이 차 선교여행을 하고 돌아왔는데 그 후에 에, 고린도 교회로부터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어요. 거기 에, 파당을 짓고 막 분열이 있고 성적인 문란도 있고, 그래서 자기가 그동안 많은 사랑과 관심을 기울여서 일으킨 교회가 어, 복음의 그 빛을 발하지 않고 어, 세상 사람들로부터조차 비난받을 그런 그 타락한 모습을 보여서 그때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그 고린도 전서를 써서 보냅니다. 고린도 전서는 그런 그 여러 문제들, 고린도 교회에 있는 그야말로 모든 폐악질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짓을 했어요. 고린도. 그들을 <clears throat> 책망해서 교훈한 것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잘못된 지식들과 믿음의 노선들을 다 바로잡아주고자 고린도 전서를 기록해주고 많은 그런 오류들이 있었죠. 그리고 제삼 차 전교여행 중에, 선도여행 중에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 그때에 어, 또 고린도로부터 소식이 <laughs> 왔어요. 디도가, 디도가 어, 그 바울의 파견을 받고 고린도에게 다녀와서 또 많은 염려거리를 또 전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성경을 자세히 우리가 보면 고린도 후서사에도 또 하나의 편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눈물로 써보낸 편지, 눈물로 그들을 향해서 정말 <clears throat> 그 사도 바울은 눈물의 권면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리고 바울도 한 차례 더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바울은 고린도에 관해서, 고린도 교회에 관해서 지극한 관심과 애정으로 늘 기도하고 그들을 기억했는데, 그런 사건들이 있을 때에 그런 여러 소식들을 듣고 마게도니아에 복음을 전하는 중에 이 편지를 써서 보낸 겁니다. 배경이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 고린도 후서를 읽어보면 어, 고린도 교회가 상당 부분 그래도 바울의 권면과 책망을 받아들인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은 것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배경 속에 이 고린도 후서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일 장은 이제 인사를 하고 바울이 자기의 마음의 소원을 기록한 부분이에요. 지금 우리가 오늘 읽은 부분은 어, 내가 다시 너희들에게 나갈 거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서 너희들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너희들이 보내줌을 입고 그들의, 그들이 보내줌을 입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 한다. 그런 말씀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내가 한 번 더 너에게 나아가고자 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니아에 갔다가 다시 마게도니아에서 너에게 가서 너희가 보내줌으로 유대로 가기를 경영하였으니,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계획할 때에 내가 이걸 그냥 육신의 생각으로 계획한 줄 아냐? 아니다라는 얘기를 해요. 에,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어, 모든 일들을 도모하고 또 추진할 때에 육신을 쫓아 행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해서 결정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정했을 때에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확신했습니다. 바울은 정말 우리의 믿음의 본이 될 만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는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결정하고 확신했습니다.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왜? 그가 도모했던 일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는 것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바탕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아무리 우리는 고린도 전후서를 읽어보고 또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바울이 겪었던 고난과 시련과 어, 압제와 핍박과 이런 것들은 정말 말할 수 없었습니다. 고린도 후서를 에, 끝까지 쭉 읽어보면 그, 그 바울을 고린도인들이 참 멸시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업신여기고, 음? <clears throat> 내가 어, 사도들보다 못한 게 뭐가 있냐. 그래서 하도 정말 자기를 멸시하고 <clears throat> 그렇게 무시하기 때문에 바울이 내가 어떤 사람을 아노니 하면서 자기가 얼마나 영적으로 큰 체험도 많이 있지만 자기를 위해서 한 번도 자랑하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하나님이 열어주신 계시를 쫓아 삼층천까지 올라가서 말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하늘의 계시들을 다 봤다 그런 얘기도. 그 다음에 내가 다른 사도들보다 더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고난을 받았다 그런 말도 합니다. 또 바울이 그들보다 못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능력이나 믿음이나 계시나 말씀이나. 그런데도 그렇게 <laughs> 무시를 당했어요. 원래 진정한 하나님 종들은 자기를 과시하지 않기 때문에 무시당하기가 쉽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들은 여러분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거듭나지 못한 자들은 얼마나 요란하고 자기의 그 커리어나 뭐 어떤 영, 그 업적이나 이런 걸 자랑하는지 압니까? 음. 원래 껍데기와 알맹이는 반비례하는 겁니다. 껍질이 두꺼우면 알맹이는 없는 거예요. 속에 진리의 말씀이 없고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없는 자들은 껍데기를 치장합니다. 외식하는 일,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려고 속이는 일에 치중합니다. 그래서 바울 같은 분은 정말 하나님 종이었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했기 때문에 이 영적이 아닌 사람도 그걸 몰라요. 모르고는 그렇게 무시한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 본문에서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참된 믿음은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굳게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음은 긍정입니다. 믿음은 긍정. 바울은 그 엄청난 고난 속에서, 감당 못할 그런 시련 속에서 사십에 가만 하나 가만 매를 세 번 못 맞고 태장으로 몽둥이로도 못 맞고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내다 버리기도 하고, 이 고린도후서에 그런 말씀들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엄청난 고난 중에도 한 번도 하나님의 살아계신가 그의 역사하심을 부인한 적이 없어요. 의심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가 그런 고난 중에도 언제든지 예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이루신다. 나를 통해서, 나 같은 쓸모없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그 구원의 사랑을 전 세계에 전파하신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요동치 않고 믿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요동합니다. 요동. 조금 어려운 일을 부딪히면 그 자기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그 알량한 믿음도 어지간히 찾을 길이 없어요. 확 뒤집어져서 뭐 하나님은 계시기나 계시나 그렇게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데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가 없지 그러고 금방 하나님 부인합니다. 아니요 합니다. 계시긴 뭐가 계셔? 계시다면 나한테 이런 어려움이 닥쳐? 그리고 해결도 안 해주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자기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계속 아니오를 합니다. 아니요. 요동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상황이 어떨지라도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닥칠지라도 태산이 가로막더라도 요동치 않습니다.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요동치 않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손바닥 뒤집듯이 팔랑거리는 게 아니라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겁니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바울은 그렇게 믿은 거죠. 그래서 어떤 어려움도 여건도 그를 쓰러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이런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복음 전파 일들을 계획할 때 내 알량한 육신의 생각으로 요렇게 요렇게 짜서 맞추고 그렇게 의지해서 내가 추진한 것인지 아느냐? 내가, 내가 결정한 그리고 어, 지향한 일, 복음 전파 일들이 내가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금방 아닌 것 같다라고 부인한 적이 있느냐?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믿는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너희들이 믿음 안에서 나를 믿음의 동역자로 일꾼으로 알고 후원해주는 그 기도로 물질로 후원해주는 그 힘입어서 내가 반드시 나의 갈 길을 다 갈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은 거듭난 자들에게 이런 뜻입니다. 거듭난 자들에게. 여러분 거듭났습니까? 죄 사함을 받았습니까?
네.
여러분 진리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가 됐습니까?
네.
거듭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네.
믿으면. 단 하나 조건은 믿으면. 너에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더라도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빠지라 하면 그대로 되리라. 믿음입니다. 우리는 태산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어도 반드시 하나님이 태산을 넘어서 복음 전파를 이루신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이 아름답도다 하셨는데, 하나님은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일하는 자의 산성이십니다. 방패십니다. 요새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예가 됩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당장 닥쳐있는 나의 여건, 환경, 주변의 형편들에 묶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전능하시다고 믿기 때문에 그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욕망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구하고 도모하는 일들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항상 예가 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 할 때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는 우리 하나님 교회가 비록 적은 숫자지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듭난 의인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신령한 의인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반드시 당신의 뜻을 이룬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참 많이 힘들고 우리의 힘도 미약, 미약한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가끔 마음에 요동할 때가 있어요. <clears throat> 정말 답답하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이 말씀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항상 예가 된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믿음은 긍정입니다. 믿음은 믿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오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복음에 응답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룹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룹니다. 지금 이런 어려움들도 내가 보기에 어려움이지 사실은 꼭 필요한 거예요. 그 믿음의 눈에는. 그래서 저는 정말 <clears throat> 마음 같아서는 막 동역자들 좀 해외에서 수, 수, 수많은 구름대와 같이 <laughs> 일어나고 좀 국내에서도 진리를 전도하듯 일어나서 으쌰으쌰해서 막 밀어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하신 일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겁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도 한계 상황도 허락하셔서 우리 마음속에서 찢기를 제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믿게 하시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겁니다.
정금 한 달란트를 망치로 쳐서 촛대를 만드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발하는 촛대로 만드시는 과정도 필요한 거고, 또 어려움을 통해서 정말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들로 만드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고 반드시 거듭난 의인의 무리, 적은 무리요 두려워 말라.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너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우리 적은 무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믿음은 긍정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들을 눈앞에 놓고서도 저는 낙망하지 않습니다. 요동하지 않습니다. 막 폭풍우가 치고 태산이 울리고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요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긍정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느라고 굳게 믿습니다. 아니요하지 않습니다. 요동하지 않습니다. 굳게 믿기 때문에 평안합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이 이를 통해서 반드시 더 좋은 결과를 주신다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 때가 아니고 예수님이 나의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했다 그러듯이 우리는 우리 때가 있어요. 좀 빨리 좀 빈대떡 확 뒤집듯이 막 확 빨리빨리 뒤집어 주시지 않을까. 상황을 역전시키지 않을까. 하나님의 때, 가장 적합한 때가 있어요. 그 때를 믿고 기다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낙망치 않고 반드시 하나님은 의인의 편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주시는 자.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는데 믿음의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믿지 못하니까 잠이 안 오지. 요동 방자를 떨지. <laughs> 믿는 사람은 여러 가지 문제를 겪어서 근심도 되고 그렇죠. 인간이니까 순간적으로 그렇지만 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더 좋은 결과를 주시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지 라고 하나님 믿고 평안을 누립니다. 잠을 잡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 보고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시편 사십육 편 음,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부터 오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장막의 성소를 기쁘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아무리 환경이 뒤집어지고 여러 여건이 덮어와도 믿음의 사람은 요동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모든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믿음은 긍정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의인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의인이 믿음의 성중에 거하는 한, 여기 한 시내가 있어 나누어 흘러 그 성을 진리의 말씀으로 적시는 그 성이 하나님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교회 연합해서 믿음에 있는 한 절대로 요동치 않습니다. 하나님 그 성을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그 성이 하나님의 성입니다. 그 안에 믿음으로 거하는 우리는 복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든지 긍정입니다. 요동치 않습니다. 뒤집어지고 팔랑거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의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말씀 마쳤습니다.